국민건강지킴이 건강버라이어티 올리브.
네, 요즘 정말 완연한 가을 날씨인데요.
그렇죠.
운동하기 참 좋잖아요. 어떤 스포츠 좋아하세요?
가을하면 수영.
가을하면 수영.
저는 숨쉬기.
숨쉬기.
유일하게 제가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는 숨쉬기밖에 없습니다.
저는 가을하면은 아무래도 장대 높이 뛰기. 아, 정말.
역시 가을하면 도포 아니죠?
네.
아, 작작 좀 하시죠.
네, 설마 스포츠 종목 모를까 봐 물어본 건 아닐 테고.
모를 수 있다고 하고 물어본 거예요. 네. 그런데 우리가 생활하면서 걷고 뛰고 또 눕고 이런 모든 행동 자체가 운동이면서 스포츠입니다.
음. 맞습니다. 이 바른 자세가 말이죠. 예. 인생에 있어서 예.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하는데 예.
아직도 그 습관 못 버렸어요.
생활 속의 이 바른 자세 말이죠. 예.
자세, 자세, 자세.
궁금하신 분들 예. 채널 고정입니다.
아따.
이 자세가 아닙니다. 이 자세도 아닙니다.
이 자세는 아니죠. 어깨는 쭉 펴서 가볍게, 턱은 십오 도, 발꿈치는 삼십 도 뒤로.
언뜻 보면 쉬울 것 같지만 제대로 된 바른 자세를 고수하기 힘든 현대인. 더구나 식스팩과 넓은 어깨에 열광하고 S라인 몸 만들기가 열풍인 요즘. 몸매만 신경 쓰다 놓치는 것이 하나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미용적인 목적의 몸 만들기와 운동 능력을 상승시키기 위한 치료는 전혀 다르다는 것. 또한 멋에 살고 멋에 죽는 패션 스타일에도 자세에 악영향을 주는 요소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 바른 자세를 꾸준히 하면 일부러 몸을 만들지 않더라도 저절로 보기에도 좋은 몸이 될 수 있다는데, 평소 똑바른 자세 습관으로 뼈 건강만큼은 자신 있다는 탤런트 김혜정. 과연 그녀의 말대로 평상시 자세는 올바를까? 건강을 망치는 잘못된 자세는 이제 가라! 내 몸을 똑바로 세우는 가장 기초적인 방법. 오늘은 탤런트 김혜정과 함께 생활 속 바른 자세에 관한 모든 것에 대해 알아봅니다.
아니 정말 놀랐어요.
네.
복길이 엄마인 줄 알았더니 실제로 보니까는 너무나도 아름답고 공주님 같아요.
네?
아이, come on baby.
아, 정말 놀랐어요. 정말 이렇게 목 기 세우는 게 정말. 늦었어, 늦었어.
평상시에도 스타일 같은 거에 많이 신경 쓰세요?
평상시 별로 안 써요. 그냥 자연스럽고 편안한 복장?
아, 양촌이 복장?
아이, 그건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예.
오늘 올리브 주제가 바로 바른 자세거든요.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정말 자세가 예쁘고 고다 보이시는데 평소에 좀 어떠세요, 자세가?
네. 글쎄요. 별로 그렇게 이렇게 자세가 좋은 자세라고는 생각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화면을 보면 이렇게 밤이 늦어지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구부려지더라고요.
네.
이게 활처럼 구부정해가지고 모습이 좋아 보이질 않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항상 이 등을 딱 세우고 음. 이렇게 바로 서는 자세를 하려고 노력을 하죠.
지금은
지금까지 자세는요. 의자와 퍼즐 맞추듯이 각이 탁 탁 탁 탁.
어, 그래요?
탁 껴있는 듯한 느낌으로 그냥.
아, 어제 연습하고 나왔어요? 그 말하려고.
아, 까먹는 줄 알고요. 근데 미스코리아.
어?
아,
어, 정말로?
미스코리아 출신.
몰랐죠?
미스코리아는
팔십일 년도.
공부를 제대로 해야지.
아, 미스코리아는 아니고 미스 엠비씨.
아니, 어디서 얻은 정보예요?
아, 제가 이제 친한 분이 양촌이 쪽에 한번 얘기했었는데 양촌이 좀 많이 편찮으세요.
음.
엠비씨.
뭐 밑도 끝도 없어. 막 던져.
여기가 자리가 원래 좀 안 좋아요.
혹시 그때 같이 뽑혔던
오빠는 부천 스타일.
혹시 그때 같이 뽑혔던 분들 중에 아직도 활동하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네.
우리 여덟 명이 뽑혔는데 지금 활동하고 있는 친구들은 어, 이휘양이, 김청 그리고 저 있고요.
네.
몇 년 전에 누드 화보 찍었던 홍진이가 또 저희 동기고. 네.
누드 화보.
응?
또 관심 가는 거예요.
또 관심 가는 또 관심 가는.
이휘양 씨가 연세가 훨씬 많으신 거 아닌가요?
아니, 그렇진 않고 휘양이가 나보다 한 살 더.
아, 안 어울려. 휘양이가 안 어울려.
어, 그래요?
안 어울려요.
아, 그래서 너무 이상해서.
네, 그리고 또 청이가 나보다 한 살 어리고.
네. 근데 제 기억 속에는 복길이 엄마 기억이 좀 있어요.
그렇지. 아, 그래요?
그 당시 때 캐스팅 됐을 때가 나이가 어떻게 됐는지.
그 당시 제가 스물한 살에 방송국에 들어가가지고 스물세 살에 캐스팅됐어요.
그때 복길이 엄마였어요?
아, 그렇죠.
와, 연...
아, 저는 이게 역사가 복길이가 태어나기 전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지금 딱 뵈니까 까도녀 스타일의 아니에요.
응.
네.
도시의 이미지만 싹 남아있는 것
네.
지금
같아요.
네.
닮으신 분이 나온 건 아니죠? 닮으신 분 나오신 건 아니죠? 복길이 엄마 맞으시죠?
상상이 안 되네요.
아따, 아그들이 겁나 소란스럽구만.
그러셨으니까.
고향이 어디시? 전원일기 몇 년 하신 거죠?
전원일기가 이십이 년 세월을 해서 아주 롱런한 프로그램이었는데 <laughs> 제가 그중에 십구 년 반의 세월을 전원일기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죠.
이십이 년.
이야, 거의 뭐 배우계 뭐 공무원 연금 받고 생활하신 거네요. 이십이 년이면.
전원일기 끝나시고 퇴직금 받으셨어요?
<laughs> 그런 건 없었고요.
그 늦깎이로 대학생이 됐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 얘기는 어떤 건가요?
아, 이제 전월기가 이천이 년도에 종영이 되면서 그 학부의 이 년 과정을 또 마치고 이제 논문 학기예요. 그래서 논문을 완성을 하면 이제 석사 학위를 받게 되는 거죠.
아. 아.
네, 네.
미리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네. 그럼 평소에 건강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건강 관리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도 일부러 태권도 수업도 듣고.
아. 진짜?
아, 정말. 또 수영, 또 에어로빅 이런 거 다 했어요.
아, 근데 진짜 겉모습 보니까 머리 스타일도 달려라 하니 같아요.
이야.
나이리 나쁜 기집애. 어, 들어보니까 약간 지자랑 같은 느낌이 조금 지울 수가 없네요.
없기, 없기.
자, 어, 지금 봐서는 말이죠. 예, 아주 곧은 자세로 지금 예, 방송에 임해주고 계신데, 자, 과연 바른 자세로 계속 살고 계신지는 조금 후에 밝혀집니다.
네.
함께해 주실 올리브 닥터를 초대합니다.
꼿꼿이 일자로 곧게 세운 자세가 올바른 자세? 당신이 오해하고 있는 바른 자세, 그 불편한 진실을 파헤친다. 바른 자세의 새로운 교본을 제시하는 오늘의 올리브 닥터, 재활의학과 전문의 고재현 원장.
재활의학과 전문의 고재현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멋지다, 멋지다.
네.
네.
현대인들은 모두 그 척추 쪽에 통증 하나쯤은 갖고 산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게 다 바르지 않은 자세 때문에 나온 걸까요?
네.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나쁜 자세는 담배와 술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담배를 당장 핀다고 해서 내 폐에 문제가 크게 생기진 않죠. 하지만 여러 가지 내과 질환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금연하고 금주하는 것처럼 바른 자세의 생활을 계속 영위를 하시는 것이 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죠.
아. 그럼 바른 자세가 진짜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네요. 저, 저는 서 있기만 해도 이 바른 자세를 하는 것만 해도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
네.
어, 쓰러질 것 같아요.
이렇게 있는 그러니까 저는 힘든데 이렇게 해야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어, 일반적으로 그 바른 자세에 대한 오해들이 너무 많으세요.
네.
그래서 이 바른 자세는 어, 좀 큰 오해 두 가지 정도만 일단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아주 이상적인 자세를 얘기를 드린 거죠. 지금 이국주 씨가 하신 것처럼 정확하게 이런 자세를 취하는 건데요. 이 자세는 저도 하루 종일 못하고 아마 사관생도들 시켜도 하루 종일 못할 거예요.
맞아요.
쉬운 예로 일자목이나 거북목 얘기 많이 들으셨죠?
네.
그래서 일자목은 내 몸통 위에 머리가 있는 게 아니고 앞으로 빠진 거예요.
그렇죠.
거북목은 여기서 중력에 의해서 눌린 겁니다.
어.
그러면 제가 거북목이에요. 보통 알고 계시는 바른 자세를 한다고 생각을 해서 턱을 뒤로 빼보겠습니다.
오.
어. 이상하죠. 이게 바른 자세일 리는 없어요.
어, 개그맨 시험 한 번에 붙으라고.
거울 보니까 좀 흉하던데.
아니에요.
자.
예.
네.
저희가
근데 병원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이 자세를 취하세요.
아.
그러니까 실제 편안한 자세의 바른 자세는 여기서 누군가 이렇게 잡아 당긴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목이 앞으로 나갔던 게 뒤로 빠집니다. 그러니까 턱을 집어넣는 게 아니고 턱이 나가지 않도록 여기서 누군가 잡아 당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아.
그 많이들 범하고 계시는 오류 중에 하나가 가슴을 펴라거든요.
네.
제가 가슴을 피면 어떤 형태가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활.
아.
그래서 이 자세는 되려 척추를 많이 망가뜨리는 자세죠.
어.
그래서 어, 사람마다 약간 다르기는 합니다. 등을 약간 둥글게 마셔야 되는 분도 있고요.
음.
등을 피셔야 되는 분들도 있는데 가장 편한 방법은 가슴을 어, 둥글지 않게끔은 하시되 너무 앞으로 내밀지 않으시고 요 형태 내에서 위쪽으로 자꾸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가지시면 그게 조금 편안한 바른 자세를 유지하실 수가 있고요. 어려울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금방 다들 쉽게 적응이 되실 거예요.
아.
네.
네.
그럼 남자와 여자가 피해야 될 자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남자분들은 주로 그 집에 퇴근을 하시면 젊으셨을 때부터 이렇게 소파에 탁 누우셔가지고 티비 리모컨.
맞아요.
네. 아니시면 그러시다가 그냥 주무세요.
네.
맞아.
근데 이 사람 척추 건강에 제일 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푹신한 데서 내가 생활을 오래 하는 게 제일 안 좋거든요.
아.
어, 여자분들은 지금 저기 엠씨분들이 앉아 계신 것처럼 바닥에 앉으실 때 이렇게 인어공주로 앉아 계시는 자세가 있어요.
아, 이쁜 척.
다리 관절뿐만이 아니고요. 골반도 다 틀어지고 척추도 다 틀어지고 내 자세를 유지하기가
아,
맞아.
너무 어렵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하고 싶어요.
네.
이 자세는 어떻습니까, 선생님?
이렇게 하거든요, 남자같이. 약간.
천상 여자예요, 천상 여자. 아, 누가 봐도 여자지.
이게, 이게, 이게 힘들어. 난 그냥 그냥 이렇게 앉아있어.
대한민국 문화는 아니에요.
원장님 지금 많이 쪼르신 것 같은데.
그러면
겁먹지 마세요.
한번 나가버리니까.
여러분 이런 자세가 안 좋다고 하니까 각자 편한 자세로 한번.
네. 아, 정말로요?
예. 한번 해보자고요.
아, 진짜로요?
예. 예. 자, 그러면 이런 자세로.
진짜 개판이다, 개판이야.
마음은 편해요? 아, 마음이 안 편해서 못할 것 같은데.
아, 너무.
예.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지금 땀 흘리세요.
땀 흘리고 계시네요, 선생님.
선생님도 웬만하면 뭐 이렇게 좀 기대세요, 어디 좀.
네, 네.
바닥에 누우시는 거.
다리 하나 걸치는 것 같은데.
글쎄, 보통 이제 여자들 하면 이제 하이힐 얘기 꼭 나오고요.
네.
그다음에 치마도 그렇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맞는 건가요?
네.
치마?
치마가요?
어, 치마가 지금 두 분 엠씨 분께서 입고 계신 저 치마가 여성분들의 건강에 아주 좀 해가 많이 되는.
안 돼요. 아, 없다고 하세요. 계속 입고 안 돼요.
사람을 잡는 프로였네요.
보기는 좋지만, 보기는 좋지만.
네.
의사 선생님이 보기엔 좋지만.
고 원장님 짐승. 짐승.
그 바른 걸음을 위해서는 옆에서 봤을 때의 체중을 일자로 좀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다리가 앞으로 뻗어서 이렇게 뒤꿈치부터 찍는 게 좋거든요.
예.
근데 치마가 타이트하면요, 보폭을 넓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발을 쓸어서 나갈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맞아, 종종.
그리고 저런 치마에 단화를 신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맞아요.
저 치마에는 항상 하이힐이 들어가거든요.
신죠.
근데 힐을 신게 되면 보통 알고 계신 무지외반증이라는 그 발가락이 꺾이는 질환들,
예, 예.
아.
나중에 나이가 들었을 때 관절염도 많이 생기고요.
어.
허리 건강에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엉덩이가 자꾸 뒤로 빠지기 때문에 허리가 뒤쪽으로 빠지거든요.
네.
두 분이 한번 걸어보세요. 모델처럼 모델 워킹 하시고 한번 자세를 한번 교정해 주세요.
네.
한번 저희가 볼게요.
모델 워킹. 아, 모델 워킹. 아, 야, 좋아. 파티 피플.
뒤꿈치 찍으라고, 뒤꿈치.
어, 뒤꿈치처럼. 어.
뒤꿈치, 뒤꿈치를.
진짜 앞발부터 간대요.
진짜 자세를 보는 거니까 평상시에.
진짜 앞으로 쏠리긴 하네요.
진짜 앞발부터 간다.
국주 씨도 한번 걸어보세요. 국주 씨도. 일단 일수 찍으러 왔구만. 일단 형님.
국밥 한 그릇 하실래요?
재민 씨 같은 경우는 어, 위쪽은 조금 어느 정도 잘 지켜주시는데 다리가 약간 X자로 꺾여 있으세요. 어? 예. 지금 앉아 계실 때도 그렇고요. 서서 가만히 서 계실 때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X자로 다리가 꺾이게 되면 위쪽에 있는 슬개골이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오.
이 슬개골의 역할은 중간에서 그 시소의 중심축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가 바깥쪽으로 빠지니까 중심축이 흔들리겠죠. 근데 결국에는 되려 아무 노력을 안 하시면 무릎이 좀 손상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다음에 최재 씨 같은 경우는 어, 지금은 어떨지 모르시겠는데 척추가 별로 안 좋으세요. 허리하고 목하고가 지금 별로 안 좋은 상태인데 보통 S라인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네.
허리는 앞쪽으로 들어가 있고 등은 뒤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이게 전만 후만 저희가 이렇게 부르는데 최재 씨 같은 경우는 하이힐을 신었을 때 골반이 뒤쪽으로 넘어가서 이 후만이 없어지고 뒤로 빠져 있어요.
네.
그래서 얘가 빠지면 얘를 보상하기 위해서 등이 앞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아.
그래서 거꾸로 갖고 있는 셈이니까 중력을 이겨내는 스프링 작용의 역할이나 충격 흡수하는 역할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
네.
질환에 노출될 확률이 아주 높죠.
역시나 국주 씨는 아무 대답이 없으시군요.
아,
국주 씨는 후토크도 안 하시는구나.
예, 걸었거든요. 예.
저 이국주 씨는 지금 말씀드린 두 분의 것과 김혜정 씨 얘기하셨던 아까 그 세 가지를 다 갖고 계세요. 척추 질환을 일으키는데 가장 위험한 여러 가지 질환들이 생기는 자세입니다.